안녕하세요. 조금만 노력하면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조달청 나라장터 전자입찰과 신용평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지금 가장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는, 이슈가 되고 있는 국민의힘 박덕흠 의원의 어떤 외압 청탁 관련한 부정입찰 관련한 문제를 한번 제가 강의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얘기가 나오는 거는 최대 삼천칠백억 정도까지 어떤 피감기관의 압력을 행사를 해서 부정입찰을 해서 지금 수주를 받았다라는 의혹이 있어요. 과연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그래서 제가 어떤 부정입찰, 입찰 담합이라든가 이제 이런 의혹들, 어떤 프로세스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다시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 과연 이 내용이 지금 의혹으로 터져나오는 이런 사실들이 사실 유무 관계를 통해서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예전에 기억하셔야 될 게 이천십사 년도 나라장터 불법 낙찰 사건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이 내용을 설명을 해드리면서 악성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이게 불법 낙찰 사건이 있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 프로그램이라든가 어떤 업체 혼자서 어떤 이 입찰 관련해서 불법을 뭐 하기는 어렵다, 거의 불가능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어요. 예전에 제가 좋은 입찰 공고문을 그때 설명을 드렸던 게 혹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어요. 그때 제가 해드렸던 말씀이 있는데, 참여업체가 작게 되면 참여업체 제한에 따른 낙찰 가능성이 증가가 된다고 그랬었죠. 그러면서 강조를 해드렸던 게, 누군가에게 좋은 입찰 공고문은 누군가에게 불리한 입찰 공고문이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입찰 일정 스케줄표를 꼭 작성을 하면서 가급적 나한테 유리하게끔 입찰 공고문이 나올 수 있게끔 미리 준비를 하십시오. 그리고 이 테두리는 절대 공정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룰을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내용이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어요.
오늘 이제 박덕흠 <clears throat> 의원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이 내용일 거예요. 지금 언론에 이제 나오고 있는 것 중에서 하나는 보면 이제 피감기관 공사 수주 의혹을 했던 거, 그리고 박덕흠 의원이 이십일 날인가 발표를 했었죠. 이게 실질적으로 내가 사실관계를 확인을 했다. 근데 어쨌든 이게 지금 논란이 되는 거는 맞아요. 어떤 논란이 있는지 개략적으로 지금 뭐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이제 입찰을 보는 입장이다 보니까 어, 저희들도 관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지금 다들 알다시피 입찰을 해보신 분들이라고 하면 한 건을 내가 낙찰을 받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더 잘 아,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한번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가 박덕흠 의원의 어떤 가족관계에 대해서 이제 좀 잘 알아봤어요. 왜냐면 이게 이해충돌의 문제가 있거든요. 지금 박덕흠 의원이 있고 형제 관계로서는 지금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두 분 있어요. 두 분이 지금 관련된 업체가 한 두세 개 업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배우자 명의로 하나, 그리고 자녀들인 것 같은데 자녀들 명의가 자녀들이 어, 대표는 아니더라도 어떤 주주라든가 뭐 이사 감사로 있는 이런 회사들이 총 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가 되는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이 어떤 특혜 수주 관련해서 논란이 되는 법인들은 한 네다섯 개 정도 법인이 좀 되더라고요. 자, 박덕흠 의원 관련 의혹과 사실 확인 결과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이제 주요 의혹은 제한 경쟁. 즉 이게 지금 예전에 이천십오 년도 이제 국감에서 나왔던 박덕흠 의원의 질의인데, 신기술 업체를 우대해 줘야 된다 라고 이런 얘기를 여러 번 반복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와 더불어서 또 하나 주요 의혹은 이제 입찰 담합을 주도를 했다. 왜냐하면 자기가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신분을 이용을 해서 피감기관에 압력을 넣고 그 다음에 이에 동조하는 어떤 자기의 어떤 우월적 지위를 이용을 해서 같이 있는 업체들과 짜고 일명 짬짬이라고 하죠. 이 의혹을 해서 입찰 담합을 했다라고 하는 크게 두 가지 의혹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어 이제 이 한 네다섯 개 업체를 가지고 제가 사실 확인을 해보니까 좀 의문이 생겼던 게, 어, 일단은 낙찰을 받았던 업체들이 특정 기관에 좀 몰려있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언론에서 계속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게 피감기관의 어떤 압력을 행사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하고 약간 좀 매칭까지는 제가 거기까지는 확인을 못 해봤어요. 근데 어느 정도 나름대로 이런 문제 제기에 대한 거는 좀 일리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제가 봐도 좀 의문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참여 업체 수가 의외로 작은 경우가 많아요. 지금 이 전문건설이라든가 이런 업종 같은 경우는 보통 입찰을 보면 참여 업체 수가 한 천 개 정도가 막 들어오거든요. 어떤 경우는 이천 개, 삼천 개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어떤 경우 보니까 이제 좀 특정 기관에서 이렇게 낙찰을 받았던 쭉 내역들을 보니까 한 뭐 열, 적게는 열다섯 개, 열두 개 이런 업체들부터 해서 많게는 한 오십일, 개 업체, 이런 업체들이 있더라고요. 참여 업체가. 근데 예전에 제가 설명을 해드렸던 내용 중에서 저는 한 오십 개 미만 정도 업체라고 하게 되면 참여 업체 수가 굉장히 적은 편에 속합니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요 두 가지가 제가 사실 확인을 해보니까 어찌됐든 제가 봐도 좀 의문이 드는 거는 맞아요. 이와 관련해서 박덕흠 의원이 이제 해명을 내놨어요. 이십 일 날인가 국회에서 이제 해명을 했던 것인데, 첫 번째는 공개 경쟁 전자입찰이다 보니까 특혜 자체가 불가능하다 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신기술 사용료는 공사금에 해당한다. 그래서 어떤 뭐 제한 경쟁 이런 거 입찰 제한 이런 걸 하지 않았다라고 자신의 얘기를 주장을 해요. 근데 좀 내용을 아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좀 수긍하기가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자, 박덕흠 의원 관련해서 관련 회사들 관련해서 이제 입찰 담합이 공정위에서 실제적으로 발표가 됐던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배포 일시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이고요. 여기 입찰 담합 제재가 돼 있던 게 나와요. 그리고 이천구 년, 이천십일 년 두 번의 담합이 일단 적발됐다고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육 년에도 입찰 담합에 의혹이 있다라는 문제 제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도 거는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입찰 담합의 원리는 이, 지금 이게 전문 건설이다 보니까 일단은 한 짬짜미, 이제 우리가 짬짜미라고 표현하거든요. 짬짜미를 할 수 있는 이제 공동, 공범들이죠. 그런 공동 업체들이 이제 참여를 해서 의도적으로 특정 공종의 입찰 금액을 공동으로 일단 높게 투찰을 해요. 그렇게 되면 공종 평균 입찰 금액이 상승하기 때문에 어, 이 공정별 기준 금액 자체가 상승을 해요. 그러면은 이거보다 더 낮게 써낸 경쟁업체들은 일차적으로 다 탈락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일 단계 심사에서 탈락이 되면 나중에 이제 입찰에 담합했던, 즉 짬짬이에 담합했던 업체들만이 거의 대부분이 남게 돼요. 그래서 이 특정 입찰자가 낙찰 가능성을 높이는 방식으로 이게 진행이 되었었거든요. 이거는 지금 제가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당시 공정위에서 발표를 했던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어, 박덕흠 의원 어떤 가족에 관련되어 있는 회사들이 약 십이억 정도 과징금을 받았어요. 자, 이상으로 일단은 보면, 어, 박덕흠 의원은 예전에 뭐 그런 전과가 있다고 해서 이걸 뭐 꼭 그렇다고 합-, 어떤 사실적으로 표현하기에는 좀 문제는 있다고 보이지만, 근데 어찌됐든 이번 건은 분명히 검찰의 수사가 필요한 거라고 저는 보입니다. 나름대로 지금 의혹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상당수가 일리가 있는 얘기예요. 그리고 제가 그 박덕흠 의원 관련돼 있는 회사들을 이렇게 낙찰 현황을 한번 제가 쭉 검토를 해봤는데 상당히 좀 의아점이 들었던 게 특정 기관, 발주처, 발주처가 좀 특정 기관에 좀 모여있는 경우가 많고, 하여튼 제한 경쟁의 효과인지 모르겠지만 입찰 참여 업체 수가 적어요. 그래서 더 의문이 듭니다. 어찌됐든 이거는 꼭 검찰의 수사를 통해서 좀 실체가 좀 밝혀졌으면 좋겠고요. 적어도 이 나라장터 전자입찰과 관련해서는 철저하게 어떤 투명하고 공정한 룰이 보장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시는 이런 뭐 전자입찰, 나라장터, 입찰담합, 뭐 입찰비리 이런 거로 관련해서 뉴스들이 이슈화가 안 되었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다들 코로나로 힘드실 텐데 그래도 화이팅 하시고요. 꼭 좋은 낙찰을 통해서 어려운 이 경제 상황에서 잘 코로나십구 상황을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